트럼프 대통령이 무슨 얘기인가 하면 다보스 포럼에서 2020년에 자기가 부정선거가 아니고 진짜 대통령이 되었으면 러시아하고 우크라이나 전쟁이 안 일어났다는 거예요. 예. 전쟁이 안 일어나지. 자기가 저 트럼프, 저 뭐야, 푸틴하고 친하고 세계 대통령인데 감히 어떻게 전쟁이 일어나냐 그 얘기한 거예요. 트럼프 대통령 말 일리 있지 않습니까? 예, 그러니까 트럼프 대통령이 지금 모든 이제 자료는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이제 시간이 계속 흘러가고 있는데 또 FBI 국장이 올 거니까 FBI 국장하고 우리 많은 사람 얘기 들어보면 꽃피는 3, 4월 달이 되지, 3월, 3, 4월 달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시겠습니까? 좀 기다려야 됩니다. <laughs> 네. 그 다음에 저 미루 시스템은 이제 가서 얘기하기로 하고, 제가 오후 3시에 이봉규 박사랑 전화 인터뷰하기로 했어요. 집회하는 거. 그래 빨리빨리 가서 저 3시에 미루 앞에 가지고 우리 해야 우리가 열심히 하는 걸 이봉규 박사하고 이제 전화 인터뷰하면 기본 한 5만 명이 보거든. 5만 명. 그 5만 명이 보면 이제 매주 목금은 이게 이제 판교 많이 나오시라 하면은 다음 주부터 아마 더 많이 나오실 것 같아요. 괜찮지, 그렇죠? 예. 그리고 제가 내일은 저 대구에 가가지고 한 몇천 명 모이는데 가서 이제 부정선거 연설도 하고 또 이거 미루 시스템 얘기하면은 또 더 많은 사람들 와가지고 점점 가면 갈수록 시간이 가면 갈수록 이제 따뜻한 봄날이 오면 올수록 미루 시스템 사장하고 그 엔지니어들 전부 다 저 FBI가 잡아갈 겁니다. 반드시 그렇죠? 예. 이제 미루 가서 얘기하기로 하고, 다른 얘기 하나 하면 요새 우리 로봇 알죠? 로봇, 그죠? 예, 로봇가 거의 이제 사람 수준을 따라와가지고 지금은 이제 로봇가 현대자동차 공장에서 뭐 물건 나르고 전부 다 보조를 해주는데 마지막에 이제 볼트 너트 조이는 게 마지막 이제 기술인데 이거를 전 세계에서 앞으로 2년 후에 최초로 로봇을 이제 자동차 마지막 사람 대신에 이제 투입한다 그럽니다. 근데 24시간 일하는데 들어가는 돈이 1,400만 원이야. 24시간 일하는데 1,400만 원. 그렇죠? 우리 지금 한데 8시간 일하고 한 1억씩 받잖아. 그죠? 그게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이거 전 세계적으로 아예 이제 이게 이제 쉽게 말하면 이제 인간이 이제 일자리가 엄청 일자리가 없어지고 하니까 이게 좌우지간에 아, 과학이 그만큼 발달하고 있구나. 그런 과학이 발달하는데 그 과학을 이 부정선거에 사용하는 이놈 미루 같은 놈은 지구상에 없어져야 돼. 그렇죠? 예. 그 다음에 이제 아까 우리 저 이춘 실장이 이란 얘기했는데 이란에 지금 항공모함이 아마 며칠이면 다 이제 도착할 것 같습니다. 도착하는데 저희들이 옛날에 저는 뭐 옛날에 초등학교 때 배운 거니까 잘 모르겠는데 이승만 대통령이 우리나라에다가 계속 미국에서 그 당시에는 뭐 텔레비도 없으니까 조그마한 라디오로 이승만 대통령이 목소리로 점점 점점 해방이 오니까 열심히 하라고 이승만 대통령이 미국에서 방송했던 라디오로, 그죠? 기억나시죠? 예, 그러니까 우리 국민들이 드디어 이제 일본한테 해방되네 해가지고 상해 임시정부를 해가지고 그거 저 멀리 미국에 있는 <clears throat> 이승만 대통령 목소리 듣고 이제 우리가 희망을 가진 것과 똑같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란은 제가 말씀드렸지만 팔레비 전 국왕의 아들, 그러니까 18살 때 미국으로 망명을 떠난 지가 47년 됐으니까 지금 65세예요. 만 65세 팔레비 이제 이 옛날 왕자죠, 왕자. 옛날로 말하면 왕자가 미국에서 매일 방송에 고시민들이여 나오십시오, 나오십시오. 우리가 더 잘 살되겠다 얘기하면서 비교하는 게 바로 한국입니다. 코리아, 코리아. 그래서 약간 좀 거짓말 좀 뻥튀기 한다 그래요. 79년도에는 이란이 대한민국보다 5배 덜 잘 살았다. 그걸 실제로 이제 국민들 얘기하는 거지. 79년도에 5배로 잘 살았는데 지금 대한민국은 10대 강국이 됐고 이란은 현재 북한하고 똑같다 이런 얘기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국민들한테 우리가 이거 지금 하메니 이거 47년 동안 신정체제 이거 다 없애버려야 우리도 대한민국처럼 잘 살 수 있다 이렇게 연설하니까 2030들이 지금 다 전 세계 뉴스 다 보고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그냥 생명 걸고 싸움하는 거예요. 근데 이 팔레비 옛날 왕자가 꼭 비교하는 게 대한민국이야. 그랬더니 대한민국에서는 79년도 5배는 거짓말이고 2배였다, 2배였다. <laughs> 저희는 아직 79년도 이제 GDP 아직 안 봤으니까 잘 모르겠는데 하여튼 79년도에는 석유가 많이 나고 그 대신에 우리나라는 가서 건설하면 돈 많이 벌어왔잖아. 그죠? 그러니까 강남에 테헤란로가 있는 거 아니에요. 테헤란로가. 그러니까 그 당시에는 확실히 이란이 2배인지 5배인지 잘 모르겠지만 하여튼 한국보다 더 잘 사는 것 같아요. 근데 이게 굉장히 무섭잖아요. 그 팔레비 그거 옛날 왕자가 국왕 왕자죠. 그러니까 한국과 비교하면서 젊으니까 이제는 인단이 떨어진데도 이제 사람마다 다른데 많게는 한 30만 명이 죽었다 그래. 30만 명. 그러니까 30만 명이 죽고 나니까 이제 눈이 안 보이는 거야. 이제 막 이제는 그러니까 경찰서 다 파괴하는 거야. 경찰 두들 패고 없애고 장군들 막 죽여버리고 이러니까 이게 막 나라가 소용되는데 지금 이제 며칠 있으면 이제 다음 주 여기 판교 연설할 때쯤 아마 항공모함이 딱 도착해가지고 아마 비행기가 두드려 패거나 아마 하메니가 살아갈지 어떨지 모르겠는데 엄청난 변화가 있을 겁니다. 그만큼 피를 보게, 이게 정치적으로 그렇대요. 피를 조금 볼 때는 사람이 막 도망가는데 피를 많이 보게 되면 이때는 뭐 어차피 제일 중요한 게 환율이 높아가지고 빵이 없어, 빵. 빵 살 돈이 없어, 돈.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는 이판사판이니까 예를 들면 우리나라 같은 경우 옛날 우리도 구마사태처럼 한 지역에 경찰서를 파괴해가지고 전부 다 총을 경찰서 파괴한 게 총을 갖잖아. 그죠? 그래서 싸움하기 시작하는 거야. 그래서 지금 현재 거기다가 이란 하나만 더 말씀드리면 미국의 이란의 장군들이 아이고 일마이가 진짜 80 몇 살 먹은 할아버지 영감이 죽게 생겼구나 하니까 지금 팔레비 왕자 편에 들어가지고 이제 군이 이제 점점 무너지기 시작하면서 아마 우리처럼 잘 먹고 잘 사는 게 좋잖아요. 자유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죠? 예, 제일 중요한 제가 얘기하지만 여성들이다, 여성분들. 예, 이거 시꺼먼 거 찢어 쓰고 화장도 못하게 하고, 미니스커트도 못 입게 하는 그런 나라 살고 싶겠습니까? 예, 수영도 하고 골프도 치고 여행도 다니고 제일 중요한 게 화장하고 이쁘게 하고 싶은 거 아니에요? 그죠? 그게 이게 종교라는 정말 이 종교 이게 무서운 거예요. 이거 꼼짝 못하게 만들었는데 우리가 또 열심히 하는 것도 결국은 지금 현재 80 몇 살 먹은 신정체제, 종교 집단, 이게 마약 같은 종교 집단 이게 없어져야 거기서 나오는 석유가 차이나를 못 가니까 중국 공산당 CCP가 무너지는 겁니다. 그렇죠? CCP out! CCP out! 천멸중공! 천멸중공! 예. 그러니까 우리 역사를 보면 5,000년 동안 괴롭힌 이 CCP가 결국 트럼프 대통령이 중국을 없애보려면 CCP 없애야 되는데 그 이때까지 아까 이춘희 씨가 말한 대로 전 세계에 부정선거를 통해 가지고 일당 독재, 사회주의 해가지고 공산주의를 했던 이 CCP 뭐라는데 트럼프 대통령이 맨 앞에 설 것입니다. 그렇죠? 예, 그 트럼프 대통령이 에서 할 때 하는 뭐야 바로 이 부정선거 잡아내는데 제가 볼 때는 아마 트럼프 대통령이 고도의 전략을 써서 중국 공산당 랭킹 사이 왕후닝을 내 나라 해가지고 딱 잡아가면 끝날 것 같아. 그렇죠? 예, 그래야만 그거 잡아가야, 그걸 잡아가야 이게 부정선거가 전 세계 하면서 내가 안 할 테니까 앞으로 부정 없던 걸로 하고 처벌 다 받고 특히 대한민국에서 처벌 받고 끝내야지. 그렇죠? 예, 그 선관위도 없애하고 노퇴하게 하고 부정선거 이때까지 한 새끼들은 하늘의 명령을 따라서 하늘의 심판을 받을 겁니다. 그렇죠? 예, 한 5분만 더 있다가 저 행진해가지고 미루 가가지고 우리 목적은 오로지 미루입니다. 미루. 그렇죠? 미루를 특검하라! 미루를 특검하라! 미루는 자수하라! 미루는 자수하라! 예.